네, 드디어 미적분에서 미분 파트를 들어왔습니다. 미적분이라고 해서 그게 하나의 단원이라기보다는 미분하고 적분이 나눠져 있는 거예요. 미분하고 적분이 나눠져 있는 거고, 이제 대학교로 가면 미적분학이라고 하는 거를 이과생들 같은 경우에는 무조건 배우게 될 건데, 그게 이제 영어로는 이제 calculus라고 해서 계산이라고 하는 것으로 배웁니다. 그러니까 미적분은 결국에는 너 계산할 줄 아니? 를 묻는다라는 거고요. 미적분, 특히 이제 미분 파트를 지금 들어가야 되는데 누가 만들었는지가 조금은 중요해요. 왜 피타고라스 정리는 피타고라스가 만들었다고 돼 있잖아. 그래서 요 미분 파트를 배우다 보면 이제 흐름이 정말 중요해요. 흐름을 익히지 않고 교과서 목차를 외우지 않고 순서대로 그렇게 공부할 경우에는 정말 미분은 어려워. 그래서 쌤도 지금 이번 파트에서는 여기에서 이런 내용도 있다, 저런 내용도 있다 라고 얘기해 주기보다는 그냥 교과서 흐름대로 쭉 갈 겁니다. 교과서 흐름대로 쭉 간 다음에 어떻게 할 거냐면 이제 따로 모아내서 여기서는 이런 개념이 있어, 저기서는 저런 것도 그냥 너네 팁으로 알고 있으면 되게 좋아 라고 얘기를 해줄 건데, 일단은 여러분이 미분 파트의 흐름을 완벽하게 선생님 설명 없이 A4지에다가 혹은 노트에다가 처음부터 끝까지 다 쓸 수 있을 정도로, 그죠? 연습을 해주면 미분은 쉬워집니다. 그렇게도 미분이 어렵다라고 하면은 그럴 리가 없어요. 미분의 흐름을 외우는 순간 미분으로부터 좀 자유로워집니다. 자, 그러면 미분은 누가 만들었는가? 미분의 역사는 생각보다 얼마 안 됐어요. 생각보다. 한 얼마 정도 됐으려나? 만유인력이라고 아시죠? 뉴턴. 그 사람이 이제 만들었다. 혹은 라이프니츠가 만들었다. 둘 사이에 한 시간차가 10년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이 얘기가 이제 약간 책들마다 좀 다르게 설명을 하는데요. 그러니까 누가 누구 편이냐에 따라서 조금 달라요. 여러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발표를 먼저 한 게 진짜 공식적인 걸까요? 아니면 먼저 찾은 게 그냥 먼저 공식적인, 먼저일까요? 조금 애매하죠. 다시 정리해 줄게요. 발표를 먼저 한 사람이 임자인가요? 아니면 먼저 발견한 사람이 임자인가요?
사람마다 조금 의견이 달라요. 왜냐면 이게 사실 발견한 거는 뉴턴이 먼저 발견을 했다라고 해요. 그것도 대학생 때. 대학생 때 지금 고등학생들이 막 머리를 싸매고 힘들어하고 대학생조차도 힘들어하는 미적분. 그거를 뉴턴이 딱 발견을 했습니다. 대학생 때. 그런데 뭐 그 당시 때 뉴턴이 뭐 정신적으로도 많이 힘들었다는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뉴턴 본인은 이거를 별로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고 뭐 당연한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넘어갔나 봐요. 그래서 시간이 좀 흘렀고 이제 라이프니츠라는 사람이 정말 연구를 통해 가지고 아, 이거 정말 대단한 발견이야. 정말 대단한 연구야. 결론이야. 라고 해서 그 발표를 했어요. 발표를 했어요. 근데 이제 그 당시 때 라이프니츠는 영국 수학 그 협회에서, 왕립협회에서 회원이었고 그냥 뉴턴은 회장이었던 거야. 그러니까 뉴턴이 딱 보다가 이건 내가 했던 건데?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서로 누가 먼저 했냐 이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 만약에 뉴턴이 회장이 아니었다라고 하면, 그죠? 역사는 라이프니츠만 기억할 건데 이게 이제 좀 그렇게 된 거죠. 왜냐면 나중에 노벨상 같은 역사를 보게 되면 알 수도 있겠지만 뭐 이런 경우도 있어요. 어떤 사람이 그냥 가설만 세웠어요. 뭐 이거면 이렇게 되는 거 아닐까? 라고 했는데 후에 어떤 사람이 연구를 통해서 이게 된다 그러고 알아낸 거야. 그럼 노벨상 누가 받았을까요? 라고 하면 발견 제일 처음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지 않을까? 라고 했던 사람이 노벨상을 받았어요. 좀 신기하죠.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어요. 대학교에서 자기 조교들이 엄청나게 연구를 통해서 이거 좀 이상한데요? 이거 이상해요. 데이터를 모아보니까 이게 좀 이상해요. 그래서 교수가 그럼 가져와봐 라고 해서 보니까 진짜네? 그럼 이거 내 이름으로 내야지 해서 노벨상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미분도 발견은 뉴턴이 먼저 했다라고 하는데, 그죠? 공식적으로는 라이프니츠가 정립을 했어요. 그리고 둘 사이에 뭐 과정이나 공식도 좀 다르긴 한데 결론은 또 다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뭐 항상 논쟁이 되고 있습니다. 어떤 걸 먼저 중요시하냐에 따라서. 그런데 일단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그럼 누구 걸 배우나요? 라고 물으면 둘 다 배웁니다. 둘 다.
둘 다 배워요. 나중에 이제 수업을 하게 되면 미분이나 적분 쪽으로 나가게 되면 이거는 뭐 라이프니츠 기호고 이거는 뉴턴식 기호라고 얘기는 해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증명 과정을 뭐 다 알아야 됩니까? 라고 물으면 아니, 그런 건 아니에요. 하나만 알면 돼. 그런데 이제 우리가 수업하고 교과서 같은 데서는 그냥 섞어서 써요. 뭐 누가 누구 거다, 누구 걸로 풀어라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게 아니고 그냥 이 기호 쓸 때 편하면은 이 기호를 쓰고 저 기호를 쓸 때가 편하면 저 기호를 씁니다. 그럼 이거 따로 구분해서 외워야 되나요? 라고 하면은 아니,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풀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그냥 미분해라 소리구나 그렇게 알고 넘어가요. 그래서 오늘은 뭐 할 거냐면 약간 역사적인 얘기를 조금 했죠. 그래서 지금도 역사적인 얘기를 하고 오늘은 수업을 마칠 거예요. 어떻게 이제 미분이라고 하는 애가 나타났는가, 어떻게 해서 미분이라는 애가 나타났는가, 그리고 천재들의 생각은 어땠는가 라는 걸 우리가 한번 보고 갈 겁니다. 천재라고 하니까 그죠? 어려울 것 같은데 정말 그 결론이 나오고 보면 쉽거든요. 그 과정을 남들이 생각 못할 때 그냥 자기 혼자 생각했을 뿐이야. 그래서 뭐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타임머신이 만들어지면 공대생들은 뭐 할 거냐라고 물으면 뉴턴을 암살하러 갈 거다 라고 하는 뭐 그런 얘기도 있을 정도로, 그죠? 천재가 생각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상 이게 지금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한번 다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공식이 없는 걸로 그냥 가볍게 얘기만 듣는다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우리가 1차 함수를 배울 때요. 1차 함수를 배울 때 그거에 대해서 배웠던 것 같아요. 기울기. 1차 함수를 배울 때요. 우리는 뭘 배웠냐면 이렇게 오늘 눕혀서 할게요. 1차 함수 때 우리가 뭐 배웠냐면 직선을 배웠어요. 1차 함수는 직선이었어요. 그리고 직선의 기울기를 배웠어요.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1차 함수에서 배웠습니다. 이렇게 함수가 있고 여기 점이 있다라고 하면, 그죠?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네요. 기억하셔야 됩니다. 이거 1차 함수 쪽에 그거 중학 수학이랑 기본기 쪽에 들어가서 1차 함수 쪽에 보면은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기울기라는 거. 이거를 우리가 뭐 x의 증가량, 이게 쌤이 다음번 강의에서 확실히 수학적 식으로 보여줄게요. 보여줄 테니까 오늘은 그냥 얘기만 들으면 됩니다. 이 표현이 뭐냐면 x의 변화량입니다.
이 표현이 뭐냐면 y의 변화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울기라고 하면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라고 배웠거든요. 그래서 직선의 기울기가 나왔어요. 만약에 얘가 그냥 이렇게 할게요. Y는 2x 플러스 2였다라고 하면 기울기가 얼마였다? 2였다라고 하는 게 1차 함수에서 배웠던 기울기죠. 그래서 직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배웠어요. 이렇게 직선이 있으면 얘가 기울어진 정도가 얼마야? 라고 하는 걸 배웠다는 얘기죠. 그런데 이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세상에는요, 직선보다는 그냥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거는 직선보다는 곡선이 많아요. 에이 쌤, 뭐 노트북이나 폰 봐도 다 뭐 직선인데요. 아니, 그건 사람이 만든 거잖아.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거, 뭐 바위라든지 사람이라든지, 사람도 자세히 보면요 직선이 아니죠, 그죠? 뭐 새라든지 뭐 모든 것들이 정말 이렇게 반듯한 직선은 거의 없는 거야. 그래서 세상은 그러면 곡선으로 좀 이루어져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 곡선 같은 경우에는 기울기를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아니, 당연히 어렵겠지. 왜? 이렇게 돼 있는 거, 뭐 이렇게 돼 있는 거 기울기 어떻게 구할래? 라고 물으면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는 거야. 왜냐면 얘는 이렇게 딱 직선에서 기울어져 있지만 어디로 갈지 다 알 수 있지만, 곡선은 얘가 결국엔 어디로 갈지 모른단 말이죠. 계속 간다고 했을 때. 그럼 기울기를 못 구하는 거야. 그래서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했냐면요. 아, 그러면 야, 곡선에는 우리가 평균적으로 얼만큼 기울어졌는지만 구하자가 된 거예요. 평균적으로 얼만큼 기울어졌는지 구하자. 그래서 여기 시작과 끝을 잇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때 생기는 직선을 우리가 평균적으로, 그죠? 평균 기울기라고 하자. 근데 이제 기울기란 말이 다른 말로는 뭐라고 부르냐면 변화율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x가 얼마큼 변할 때 y가 얼만큼 변화했니를 묻기 때문에 변화율을 말해요. 그러니까 평균 기울기 혹은 평균 변화율이라는 용어를 쓰면서 평균적으로는 이렇다 이렇다 얘기하고 살았던 거예요. 평균 변화율.
그런데 세상에는 참 평균의 함정이 많죠. 그게 무슨 얘기냐면 만약에 여러분의 용돈이 한 달에 10만 원이야. 그죠? 만약에. 그런데 뭐 대기업 재벌의 아들 딸내미들은 한 달 용돈이 100만 원, 200만 원, 300만 원이야. 자, 그랬을 때, 자, 너네 한 명이랑 그쪽 한 명이 있어. 그럼 그 두 명 가지고 이제 그걸 내는 거야. 평균을 내는 거야. 요즘 고등학생들의 평균 용돈은 뭐 한 70만 원입니다. 하면은 그게 맞아요? 너네는 10만 원밖에 못 받잖아. 그러면 그 평균 용돈이 70만 원입니다 라고 하는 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된단 말이야. 또 봅시다. 여자의 키가 한 명이 150이에요. 그런데 정말 키 큰 남학생이 있어. 키가 한 190 정도 돼. 그럼 그 두 명만 놓고 요즘 고등학생들의 평균 키는 뭐 170입니다. 얘기하면 될까요? 안 되죠. 딱 두 개 가지고 얘기하기에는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죠? 만약에 또 뭐 너네가 100원 들고 있어. 그런데 또 다른 친구가 막 10만 원 들고 있단 말이야. 그럼 그 둘이 돈을 가진 거 보고 아, 대한민국 사람들이 평균 들고 있는 돈은 5만 원 정도다. 얘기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보면 얘는 이렇게 변화를 많이 해요. 엄청나게. 어떨 때는 기울기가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점 두 개를 잇는 데라고 보면 이렇게 된 애도 있고 이렇게 된 애도 있어요. 점 두 개를 잇는다 보면. 그 다음에 또 봐봐. 얘가 엄청나게 변화를 많이 해요. 그런데 시작점과 끝점이 높이가 똑같아. 그럼 x가 이만큼 증가할 동안 y는 증가했어요, 안 했어요? 결론적으로는 안 했다로 나오죠. 이렇게 많이 출렁출렁 거렸는데 결론적으로는 하나도 안 움직였어, y가. 그래서 기울기가 0이야 라고 해버리면 될까요, 안 될까요? 뭔가 오류가 정말 많은 거야. 그래서 이제 다른 뉴턴이나 라이프니츠 같은 사람이 생각을 하고 계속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 곡선의 기울기를 정할까? 결론은 뭐였냐면 곡선 자체의 기울기는 구할 수가 없다. 불가능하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오늘 이 단어만 설명을 하고 딱 그대로 마칩니다. 오늘은 수학적인 설명이 없었어요. 그죠? 공식 이런 게 없었어요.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는 개념을 가지고 옵니다. 순간 변화율. 순간 변화율이 뭡니까? 라고 물으면 이런 거예요. 곡선이 이렇게 있다라고 합시다. 그럼 내가 이 점을 하나 잡을 거야. 그냥 이 점을 잡을 거야. 그 다음에 뭐 할 거냐면 이 점을 잡았습니다. 얘가 아까 전에 이렇게 잡았죠? 이렇게 잡는 게 평균 변화율이랬죠. 그런데 우리가 극한이라는 개념을 배웠잖아. 얘가요, 점점 점점 얘를 향해서 다가와요. 얘가 점점 얘를 향해서 다가와. 얘가 점점 이 점을 향해서 다가와. 그러다 보면 이 점과, 점이라고 하는 게, 직선이라고 하는 게 점과 점 사이에 점이 무수히 많은 거죠. 이 점 바로 다음 점이 있을 겁니다. 만약에 여기가 2였다라고 하면 F2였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에 바로 옆에 뭐가 있을 거냐면 F 2.0000001 이런 식의 점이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얘가 이 점에서 그 다음으로 갈 점과의 직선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기울기가 얼마니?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크게 봤던 거에서 우리가 배웠던 극한의 개념을 가지고 와서, 그냥 이때는 우리가 그 평균의 함정이 있다고 했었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점점 극한식으로 얘를 극한으로 쭉 끌어오다 보면은 얘가 그 다음 이동할 방향이 나타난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두 점을 이었을 때, 그러니까 즉 이 점이 다음번 이동할 점의 위치를 이어버리는 선의 기울기를 우리가 이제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자 라고 된 거예요. 순간 변화율이라고 하자. 그러니까 그 순간 다음에 변할 부분이 어디니? 이때는 그냥 결과만 놓고 본 거야. 이때는 이제 얘가 다음에 움직일 자리는 어디니? 이런 식으로 예측을 하는 거라는 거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다음 순간 왔어. 그 다음 또 얘는 이렇게 움직일 거야. 얘는 이렇게 움직일 거야. 얘는 이렇게 움직일 거야. 라는 결론이 나온다라는 거죠. 매 순간순간마다의 변화율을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순간 변화율이라는 게 나왔습니다. 얘기만 했는데도 좀 많이 길어졌네요, 여기가. 자, 결론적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일단 역사가 이렇게 흘러왔습니다. 직선의 기울기는 옛날부터 구했어. 그런데 하다 보니까 곡선이 더 많아. 그래서 평균 변화율이라는 게 나왔어. 근데 평균 변화율을 하다 보니까 평균의 함정이 있네. 그죠? 중간 과정이 다 무시돼 버리네. 우리가 하는 말은 결과보다는 노력하는 과정이 중요하다라고 하는데 그 과정이 다 무시가 돼버렸네. 그래서 그 과정 순간순간을 살릴 거야 라고 해서 순간 변화율이 나오게 된 겁니다. 자, 이 내용이 지금 수학적인 내용이 없죠. 그죠? 뭐 공식 쓰고 한 게 없죠. 요거 하나 빼고는. 근데 이거는 우리가 옛날에 배웠던 거죠.
그런데도 정말 중요합니다. 교과서 순서도 그렇게 돼 있고요. 그러니까 요 흐름을 일단 잘 익혀두는 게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까지는. 다음 시간에는 요거 어떻게 구할래? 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